중 씨에이티엘 나트륨 배터리 대체 소식에 부가 십 퍼센트대 상승, 이렇게 조정을 받고 또 한 번의 추가 상승 노려볼 수 있겠죠? 안녕하세요, 차타고입니다. 날씨가 아주 좋은 것 같은데 어, 일교차가 오늘도 심한 그런 날 같으니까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여러분들의 계좌에 오늘도 쌍코피를 터트려줄 확실한 내용들을 가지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당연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내가 주식이 처음이라 잘 모른다, 그리고 손실만 계속 난다, 또 항상 고점에서만 들어가서 물린다 라는 분들은 고민 없이 위 배너에 나와 있는 카톡 친구 추가나 위 번호로 연락을 주셔야지 여러분들이 현재 겪고 있는 상황을 빠르고 확실하게 해결할 수 있으니까 꼭 연락 주시길 바라고요. 아, 그리고 구독 인증까지 해주신 분들은 소정의 상품까지 보내드리니까 꼭 해주시고, 자, 시장을 먼저 보면 오늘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음, 전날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지수 때문에 어, 선물 지수가 오락가락 하다가 어제 아홉 시 삼십 분경에 발표가 되면서 예상치를 하회하면서 선물 지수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나스닥도 어, 기술주는 보합을 못 맞췄어요. 근데 나스닥 종합은 상승으로 마감을 하고 좋은 흐름을 보여주지 않았나. 어, 오늘은 옵션 만기일이기도 하고 미국 피피아이 생산자 물가지수가 나오는 날이기도 하죠. 어, 그래서 지수가 처음에 좋게 잘 흐름을 만들어주다가 오후장에 어, 지수가 날아가 버리는데, 어, 이게 지수가 날아가는 이유에는 에코프로의 악재가 한몫을 하지 않았나, 어, 전체 지수를 위협하는 모습으로 장을 마감했네요. 이차전지 조정 구간에서 지수 항상 조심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 그런 거를 다시 한번 느끼게 해주는 그런 모습이었죠. 아, 그리고 어, 본격적으로 종목 소개 전에 어, 일전에 말씀드렸던 루닛 기억나시죠? 이번 주 시세가 아주 많이 올라왔죠. 어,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는데, 어, 상장하고 약간의 조정 구간을 지나서 상장 당시 고점 돌파, 여기 부분이죠. 고점 돌파와 함께 저점을 높이면서 좋은 흐름 보여주었던 거, 구일날 제가 구일날 추천을 해드렸죠. 구일이면은 이날이네요. 여기서 사셨다면 뭐 높게 사셨던 간에 낮게 사셨던 간에 대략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가량을 어, 이틀 만에 드실 수 있었는데, 뭐 많게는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까지 드신 분들이 있겠죠. 어, 추가적인 흐름도 중요하고, 단 이 거래일 만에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어, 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보셨을 텐데, 어, 실적도 좋게 나왔다 보니까 그런 것도 한몫했다고 봐야 하고, 이건 카톡이나 문자를 통해서 자세한 내용까지 받아보셨다면 확실한 대응까지 받으셨을 텐데요. 어, 쉬지도 않고 바로 시세를 이렇게 줘버리는 바람에 소개해드린 지 이틀 만에 이십 퍼센트 넘는 상승 구간을 만들어주는 모습이 오늘 보면서 약간 기분이 좋았어요. 어, 수익 보신 분들은 진짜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요. 제가 이 종목 언급드리면서 이야기 드렸던 부분이 시장이 씨피아이 발표를 앞두고 눈치를 보다 보니까 어, 상승 추세로 만들어주나 했지만 에코프로발 악재 때문에 증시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는 바람에 어, 증시만 더 받쳐줬다면 이게 꼬리를 남기지 않고 어, 신고가인데 더 멋진 모습 보여주지 않았을까라는 약간의 아쉬움이 남습니다. 아, 그러면은 에코프로발 악재 어떤 건지 한번 살펴봐야겠죠? 씨피아이 발표 후 혼조 마감하였다, 뭐 이런 내용들. 그래도 다행히도 전월보다 영 점 사 퍼센트 상승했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아마 영 점 오 퍼센트, 오 점 영을 예상했었죠. 어, 피피아이도 오늘 나오는 거 잘 확인하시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어, 이게 장중에 나온 악재인데 에코프로 회장 이심서 원심이 깨졌다, 징역 이 년의 법정 구속. 어, 이게 전 회장님으로 알고 있는데 최근에 십일억 상당 부당이득을 챙겼다, 횡 배임, 어, 이런 부분으로 넘어갈 것 같은데, 이게 지금 회장은 아니고 전 회장님이신데 이동채 전 에코프로 회장님, 어, 이동채 이분 이름을 막 부르면서 에코프로 백만 원 간다 이러던 그게 있었는데, 그만두신 지 얼마 되진 않았지만은 그래도 아무래도 이런 게 악재로, 어, 작용을 해서 장 막판에 투매가 나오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고, 시간에서도 많이 떨어졌어요. 아, 아무래도 이런 내용 하나가 시장을 휘청이게 만드는 게 정말 무서운 모습인데요. 아무래도 코스닥 지수를 견인하던 대장이던 만큼 전체 지수를 끌어내리는 모습이 어, 매우 인상적이게 무섭다라고 생각이 들었고, 아, 근데 근본적으로 에코프로의 단독 악재이지 이차전지 전체 테마의 악재는 아닌데요. 어, 그래서 이런 부분은 아래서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죠. 기술적 반등을 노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어떤 자리에서 반등이 나올지, 혹은 같은 테마 안에서도 분위기에 휩쓸려서 시세를 내려 꽂아버리는데, 그런 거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잘 살펴보는 게 중요한데, 이런 경우엔 많은 데이터를 통합하고 전략을 매우 잘 짜서 대응을 해야 되는데요. 어, 트레이딩 영역이 필요한 매매가 아닌가 다들 고민이 많으실 텐데, 어, 고민되시는 내용 위에 카톡이나 문자로 일 번 남겨주시면 매매 전략 등 소통 가능하죠. 음, 여러 관점에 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해석이나 방향성 그리고 도움될 수 있는 답변 드릴 테니 어, 부담 가지지 마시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봐야 할 종목은 바로 애경케미칼입니다. 애경케미칼 최근에 정말 핫했던 종목이기도 하죠. 진짜 강했던 종목인데 이틀 내내 거래대금이 어, 말도 안 되게 터지는 엄청난 모습을 보여줬는데, 어, 여기서 거래대금을 터치고 다음날 어, 추가 상승을 바라볼 수 있었는데 이게 분봉으로 보시면은 아, 참 아쉬운 모습이 아니었나. 마지막 에코프로 그 투매 때 이렇게 같이 전체적인 이차 전지 쪽 테마가 힘을 잃으면서 마지막에 투매가 나오는 모습. 하지만 이틀 동안 계속 이렇게 박스권 형성해 주면서 시세를 지키고 있는 모습. 대금도 엄청 터지면서 이 시세를 지키고 있다 보니까, 그리고 이만 원 round figure 자리에서 계속 박스권을 치고 있으니까 여기서도 보시면은 이렇게 에코프로 악재로 쭉 밀렸는데 에코프로가 이때 한 십 퍼센트 밀렸죠? 여기서 어, 이만 원이 깨지고 만 구천 원 구간에서 어, 잡으신 분들은 강심장이겠지만 되게 좋은 자리를 잡은 게 아닌가. 외국인 수급도 꾸준히 좋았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계속 지켜봐야겠죠. 애경케미칼, 음, 간단하게 뭐 회사 내용을 설명해 드리자면 애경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어, 예전에 어, 애경유화와 애경화학, 에이케이컴텍이 합병해서 이천이십일 년 음, 십일월 출범한 화학 계열사인데요. 최근 이차전지와 관련해 주목받고 있다. 애경케미칼이 자체 개발한 하드 카본계 음극재는 수명, 급속, 충방전, 지온 특성이 우수해서 고출력 이차전지에 적합한 특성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 회사인데, 애경케미칼은 가소제, 합성수지, 생활화학, 바이오와 에너지 등 네 개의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이고, 합성수지 사업에서는 약간의 압력만으로도 접착이 가능한 점, 접착제를 생산해서 반도체, 디스플레이 소재 등을 공급한다.
애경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이 년에 준공한 전주공장에서 이차전지 음극 소재를 생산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자, 그럼 간단하게 음, 회사를 살펴보고 가시도록 할게요. 합성 수지, 가소제, 생활화학, 이런 하드카본제, 음극재, 수명 이런 데에 관련된 것들 여기에는 잘 나가 있지 않지만 기사도 한번 살펴볼게요. 예전에 나온 뉴스인데 애경케미칼도 이차전지 종목 주가 상승세 이어가나, 애경케미칼이 이차전지 테마를 탈바꿈하는 모습인데 예전부터 음극재 공장을 전주에서 하고 있는 걸로 나왔네요. 이천십이 년 준공한 전주 공장에서 이차전지 음극 소재를 생산하고 있고, 음극재 생산 업력으로 본다면 만 십일 년이 넘은 전문 기업입니다. 근데 이제야 빛을 보는 셈이다. 이렇게 뉴스가 있었어요. 어, 이후로 뭐 특별한 뉴스 없이 어, 이차전지 테마와 함께 움직이는 좋은 흐름 보여주었고, 어, 어제 붙은 뉴스입니다. 애경케미칼 중 씨에이티엘 나트륨 배터리 대체 소식에 부가 십 퍼센트대 상승, 특징주로 증권사에 붙었던 뉴스죠. 중국 전기차용 배터리 일 위 기업인 씨에이티엘과 최근 중국 체리자동차 나트륨 이온 배터리를 납품하기로 하면서 애경케미칼이 관련주로 급부상했다. 어, 이런 거와 같이 음극재, 그리고 나트륨 배터리, 어, 그리고 씨에이티엘, 중국 기업이죠. 이쪽이랑 엮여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 어, 저 뉴스를 통해서 아, 이때 대금이 거의 한 육천억, 칠천억이 터지다 보니까 저는 어, 이거 상한가 가나? 심지어 이게 자리가 신고가예요. 매물대가 아예 없는 신고가 자리에 지금 위치를 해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신고가 자리니까 요즘 신고가에서 더 가는 트렌드 그런 것도 있다 보니까 저는 상을 닫을만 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아쉽게 상은 닫지 못하고 어, 조금 횡보하는 모습, 이렇게 또 이, 삼 일 이렇게 횡보하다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혹은 이 부분 이렇게 조정을 받고 또 한 번의 추가 상승 노려볼 수 있겠죠. 조정이 나와 줄지는 모르겠는데 워낙 강했던 종목이다 보니까, 근데 에코프로발 악재 때문에 조금 더 조정을 받을 수 있다는 점, 어, 좀 더 열어둬야 된다는 점, 아래로 만약에 아래로 열어두면 어디에서 주워가지고 어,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할지 이런 계획을 세우는 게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런 구간에서도 지지받는 구간에서부터 여러 시그널을 종합해서 좋은 타이밍에 매수 잡아서 시세 먹어야겠죠. 결국 정확한 타이밍을 노려야 한다, 이런 말씀인데요.
어, 이런 부분은 아무래도 저를 구독해 주시고 활발히 참여하실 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하겠죠. 우선 구독 인증을 남겨주신 분들에게 우선적으로 답장을 드릴 텐데요. 애경케미칼에 대한 자세한 매매 타이밍과 수익 실현 구간까지 원하신다면 위 카톡 친구 추가나 핸드폰 번호로 구독 인증 내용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카톡 친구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간편하게 어, 추가하는 법 알려드리니까 꼭 보내주시고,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타이밍을 잘못 잡거나 비중이 너무 안 좋으면 빛 좋은 개살구가 될 뿐이다. 어, 언제든지 연락한 공간을 마련해 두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무조건 연락 주시고요. 자, 그러면 애경케미칼 음, 내용 꼭 확인하시면서 연락 꼭 주시고요. 시장에 대한 좋은 이야기나 사고 싶은 종목이 있는데 매매 전략을 어떻게 잡을지 궁금하시다. 제가 세세하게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그리고 종목과 연관된 여러 전략을 말씀드릴 테니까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어, 혹은 혼자 하기 너무 버겁다, 난 좋은 종목도 보고 종목 발굴하는 방법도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텐데요. <clears throat> 저 함께 하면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어, 보고 싶다 이러시는 분들 꼭 연락 주셔서 좋은 결과 얻어 가셨으면 합니다. 음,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구독 이벤트를 통해서 좋은 자료도 꼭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며 첫타하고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